안녕하세요 여러분, 크리에이트메이커입니다. 이번 영상에서 제가 들려드릴 이야기는 삶의 목적을 찾는 사십오 가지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. 어디서 많이 들어본 말이죠? 제가 방금 한 삶의 목적을 찾는 사십오 가지 방법은 책 제목입니다. 요즘 핫하게 떠오르는 ChatGPT가 저자인 인공지능이 쓴 책입니다. 저는 이제 수십 권의 책을 읽어봤는데요. 여기서 인공지능이 책을 썼다고 해서 너무 이슈가 돼서 제가 한번 바로 구매했습니다. 인터넷 구매를 할 때 보니까 발매일이 이월 이십이일이었는데 제가 뭐 그날 주문을 하긴 했는데 어제 왔고 오늘 어제 해서 한 권을 읽었습니다. 이렇게 생긴 책인데 음, 자세히 보시면은 글, ChatGPT, 번역, 에이아이 파파고. 영어로 질문을 해서 답변이 나온 거를 파파고가 번역을 해서 출간한 것 같습니다. 당연히 한국어니까 파파고가 한국어로 번역을 했겠죠? 그리고 일러스트는 셔터스톡 에이아이. 이 일러스트, 이 일러스트나 글은 셔터스톡 에이아이가 했다고 합니다. 자, 그래서 제가 이 책을 읽어본 후기는 음, 에이아이가 책을 썼지만 크게 뭐 대단하진 않다 라는 느낌을 받았습니다. 에이아이가 썼다라는 것 자체가 이슈지만 그 내용 자체는 딱히 뭐 별 볼 일은 없습니다. 제가 왜 이렇게 얘기를 하냐면 어, 저는 이제 뭐 많이는 아니지만 어느 정도의 책을 읽었었고 어, 이런 삶의 목적을 찾는 사십오 가지 방법 같은 이런 주제의 책들을 여러 번 읽었어요. 근데 이 책의 내용은 일단 한 책 뭐 스무 권 이상 읽었던 사람들은 다 알만한 그런 글들이었고, 즉 이것은 어, 에이아이가 책을 쓴 기반은 다른 책들이다라는 거를 느끼게 해주는 책이었습니다. 이 책의 내용은 어떤 식으로 구성이 되어 있냐면, 일단은 한국말로 번역이 된 책이기 때문에 한국말로 쭈르륵 나오고 그 다음에 영어로 똑같은 내용이 나옵니다. 예를 들어 목차 하나가 있으면 그 하나에 대한 내용이 한글로 나오고 이제 그 내용이 끝난 다음 장을 넘기면 영어로 똑같은 내용이 적혀 있습니다. 뭐 왜 이렇게 만든지 모르겠는데, 그래서 어떻게 보면 이 책의 전체 페이지는 이백구십칠 페이지로 나와 있는데 이거의 절반이라 보시면 돼요, 내용은. 왜냐면 절반은 영어기 때문에 똑같은 내용의 영어, 그런 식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. 어떤 의도로 이렇게 낸지는 모르겠는데 번역이 잘 됐는지 확인을 해보라고 낸 건지, 아니면 이제 사실은 이 책을 질문한 내용이 영어기 때문에 그게 잘 번역이 안 됐으면은 영어로 읽어라라는 의도로 줬는지는 제가 잘 모르겠습니다. 이 책을 보면은 ChatGPT가 처음부터 끝까지 다 작성한 것이 아니라 누군가가 ChatGPT에게 질문을 한 내용을 적은 책입니다. 이 삶의 목적을 찾는 사십오 가지 방법에 대해서 이 사십오 가지를 질문을 합니다. 뭐 예를 들어서 이 책의 내용을 얘기하면 안 되니까 어 예를 들어서 뭐 행복하게 살려면 어떻게 살아야 되니?를 오천 자 이내로 알려줘. 이런 식으로 질문한 답변을 이곳에 이 책에 넣은 겁니다. 그리고 이 일러스트 또한 셔터스톡 에이아이가 처음부터 끝까지 그린 것이 아니라 이 내용을 분석해서 뭔가 비슷한 느낌의 그림을 찾아서 그것을 뭐 저작권에 안 걸리게든지 뭐 어떻게 해서든지 해서 편집을 한 그런 일러스트입니다. 즉 처음부터 끝까지 사람이 한 것처럼 책을 쓰고 그림을 그리고 그런 것이 아니다라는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. 만약에 이 책을 제가 읽었을 때 엄청나게 감명을 받았거나 내용 자체가 너무 신선했다라고 했으면 사실 큰 충격을 받을 뻔했습니다. 근데 아직 그 정도는 아니고 뭐 이 책을 만든 의도에 따라 다르겠지만 지금 이 사십오 가지 질문에서 ChatGPT의 답변은 그냥 시중에 나와 있는 책의 내용 정도다라는 걸 제가 느꼈고, 사실 내용 자체는 돈이 아까워요. 근데 이제 이 에이아이가 책을 출간했다라는 것 자체를 의미를 두고 읽은 거기 때문에 돈이 아깝다라는 생각은 접게 되었습니다. 그리고 이렇게 이거를 이 책을 이제 주제로 해서 이렇게 영상도 찍을 수 있게 되어서 어, 나름 뭐 아깝지 않은 돈이었고 시간은 낭비했다는 느낌은 들지 않습니다. 그리고 한국어랑 영어랑 같이 있기 때문에 뭔가 영어 공부를 하는 느낌도 들긴 했어요. 물론 문장 자체가 어려운 문장은 아니었기 때문에 뭐 크게 읽는데 어려움은 없었지만, 그래도 뭔가 이제 번역 테스트를 내가 직접 해보고 싶다라고 하면은 이 책을 한번 사서 보시는 것도 재밌을 것 같습니다. 여기 내용에는 파파고의 번역 실력이 약 토익 구백 점 정도 수준이라고 얘기를 하는데, 그 부분도 뭐 관심 있는 분이면은 구매하셔서 재밌게 분석해보는 것도 나름 킬링 타임으로 좋을 것 같습니다.
사실 내용을 좀 말씀드리고 싶은데 뭐 제가 뭐 저작권이나 뭐 이런 거에 대해 잘 몰라서 내용을 좀 말씀드리긴 그렇고, 어쨌든 제 느낌은 그냥 ChatGPT가 책을 출간했다라는 것에 의의를 두고 그 안에 내용은 딱히 뭐 특별하진 않다라는 제 후기입니다. 감사합니다.